아빠, 이걸로 이걸 잡아서, 아빠, 이제 이걸 잡아서
응.
여기 발, 내가 발사할게.
응.
어때? 공, 공룡 발사해야 돼. 공룡이 나타났어. 아빠가 이걸, 이거 잡아야지, 가지가. 이거 아빠가 이걸 여기다 끼운 다음에 이 손을, 이 손을 두 개 여기 꼽아야지.
응. 알았어. 자,
이 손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빠는 할 수 있어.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어.
자, 됐어.
있어.
어때요?
아빠, 어떻게 됐어? 아, 이렇게 됐네. 볼까요? 어떻게 발사했는지 볼까요? 아, 나를 볼 수 있어.
유리를 발사했어?
어.
유리를 맞았어? 어떻게 해야 돼?
여기 뽕.
유리 쓰러져야지.
어. 아빠가 이거 해.
알겠어. 아, 심율 쓰러졌어. 심율 치료해줄게. 자, 붕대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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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고, 자, 다, 다, 다 나왔으니까 스티커도 붙여주겠어. 이것은 멋진 환자들에게만 붙여주는 거야. 칙.
해.
다 나은 것 같아?
응.
멋져! 다 나았으니까 다 나았다 하고 박수 쳐줘. 와, 최고 최고 해주세요. 그 최고 최고야? 이거 아니고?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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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응. 이게 이거야.
아니야, 이거, 이건데?
이거야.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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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좋아요. 박수 좋습니다.
이제 카지가 해야 되지.
음, 카지가 미사일 발사할 거예요. 음, 발사!
나 집에 쓰는 건 건가?
어,
집에 쓰는 거 아닌 건가? 아!
발사.
아!
어. <laughs>
또 죽었어. 아빠가 비서해야지.
페이소 치료해줄게. 페이소 붕대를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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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고, 자, 다 치료가 다 됐어. 멋진 환자였으니까 또 잘했어 스티커를 붙여줄게. 짝. 에이, 맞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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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자.
네.
응, 응.
그래서 몰라는 애랑 저렇게 했더니 아니, 그거 아니야.
무슨 목소리? 그러면
아! 나 찌찌 맞았어.
찌찌 맞았어?
아,
<laughs> 깡깡깡깡 찌찌를 치료해줘야겠다. 꽁꽁꽁꽁꽁 꽁꽁꽁꽁꽁.
꽁꽁 하면 안 되지.
왜?
여기에 치료하는 이렇게 해야지.
응. 이렇게 해야 돼. 싫어. 점프 점프 할 거야. 점프 점프 할 거야. 점프 점프 할 거야.
안 돼, 나 아프지.
점프 점프 할 거야. 유리 배 위에서 점프 점프 할 거야.
그러면 나 아픈다니까?
근데 유리도 아빠 위에서 점프 점프를 하잖아.
아니지.
응?
나 안 하고 살잖아.
이제 안 할 거야?
응.
그래, 알겠어. 그럼 치료를 해야겠다. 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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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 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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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 자, 이제 다 나은 것 같아.
응.
또 할 거야?
응?
또 할 거야?
응.
계속 반복이야? 에이, 그만하자.